네, 제가 약간 끊기는 바람에 다시 시작합니다.
아, 예, 여러분들, 네, 종이, 그, 누구냐? 누구시지?
저요.
네, 369님이 튕기셔가지고.
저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강물 앞에 서시면 됩니다.
네.
네, 강물 앞에 서주세요.
그래, 첫 번째 거 뽑았어요, 첫 번째 거.
아, 첫 번째 뽑았어요.
네.
그러면 이제, 예, 차연님은, 예, 첫 번째 거 뽑았지.
네. 네.
맞다, 맞다, 맞다. 그 다음에 주황색에 서주세요.
네.
그러면, 예, 주황색에 서주세요.
네.
그러면은 주황색 하나, 둘, 셋! 하!
으!
별로 안 좋군.
에이, 에메랄드.
별로. 그 다음에 초록, 아니, 그 다음에 노란색 하나, 둘, 셋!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어차피 제가 행운도가 좀 높기 때문에.
아, 참.
예.
네.
그 다음에 초록색 하나, 둘, 셋!
철.
그렇다고 이건 좀 아니. 그 다음에 하늘색 하나, 둘, 셋. 나이스! 예, 추현이 좀 잘 나오고 있어요.
아, 철블록 2개?
오, 그러면 이제, 파랑색 하나, 둘, 셋. 야! 쩐다.
파랑색. 오케이.
<laughs> 네, 파란색 눌렀어요.
철개 미쳤다.
네, 철, 네네.
그리고요.
그러면 이제, 오케이. 그 다음에 그러면은 보라색 하나, 둘, 셋. 아, 괜찮아요.
오케이, 에메랄드.
괜찮아요. 그 다음에 하얀색 하나, 둘, 셋. 아, 이게 왜 나와?
오케이, 에메랄드.
네, 그 다음에 검은색 하나, 둘, 셋.
오케이, 철개.
오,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에 마지막 보면은 이제 뭐, 차장님은 다이아블럭이 2개 있을 거예요.
네.
저는 썩은 게 9개 있거든요.
네.
네, 그럼 이제 하나 뽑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으! 썩은 고기 있어?
야!
그, 썩은 고기 나왔어요?
아, 저요?
저요, 저.
아, 그래요? <laughs> 운이 많이 안 좋으시네.
아, 진짜 해야겠다, 여기서.
네, 그럼 이제 블럭 이제 조합하는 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네, 오, 저 완전 유리해요, 지금.
<clears throat>
대박이야.
3밖에 안 줄여줘?
저 완전 대박인데, 저.
뭐, 에메랄드 얼마 안 줄여주네.
와, 쩐다,
<clears throat>
쩐다, 쩐다. 나 지금 완전
그래, 이거 좀.
굉장히 멋져.
아니, 이렇게 8.
블럭을 좀 깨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금블럭을 넣잖아요.
네.
금 10개, 10개로 돼요, 10개로.
뭐가 10개로 돼요?
그러니까 금블럭이 원래 9개잖아요, 금이.
네. 네.
근데 10개로 취급해줘요.
아,
이게 있기 때문에 그것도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그러네. 몇 개를 넣어도 똑같네.
같아요. 네. 이렇게 되는 게 더 효율적이에요.
예?
아니, 혼잣말. 이게, 네.
혼잣말이에요?
오, 야, 그것도 나왔었네. 대박이네.
아니, 에메랄드 몇 개 넣든지 간에 깎이는 거 그냥 똑같아요, 근데.
네?
한 개밖에 안 먹네. 무조건.
아니, 아니요, 그거 여러 번 넣으면 돼요.
아, 한 번 넣고 또 넣는 식으로 가야 되는구나.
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laughs> 천이 왜 그러세요?
왜 그래? 아, 모를 수도 있죠.
아, 뭘, 아, 알았어, 알았어.
네.
어. 네. 아, 99? 아니, 99는 좀 모자란데. 딱 100이 좀, 예, 나아요.
지금 님 내가 봤을 때 제가 이겼어요, 이거.
아, 님 이겼어요.
네.
다 그렇게 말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특히 진호가 제일 심하죠.
아니요. 지호님은 딱 볼 때 그냥 졌다 이겼다 판단하던데.
네. 네, 원래 그래, 애가 열정이 없어서. 전 딱 이긴다 그러잖아.
<laughs> 서로서로 욕해.
이런
내가 뭐, 욕하면은.
진호가 제일 욕해요?
네? 아니요. 몰라요.
그래요?
네.
하나 보네.
<laughs>
369님이 그랬다고 전할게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나 남는데? 대박인데? 방송이 남어. 아, 끝났다, 이거. 와, 대박.
더 높은 것도 없지 이제. 이게 제일
나, 와, 끝났어요, 저.
이렇게 하고
와, 나 행운도 다 100이야.
다백이에요?
예, 이때 이거 가네님이랑 했을 때도 다 100이었는데.
아이고. 아무튼 이제 저 까볼게요. 이제 포켓몬 럭키블럭.
네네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네.
이제 다 조용하셨어요?
네.
일로 오세요. 네, 일로 와서 이제 네, 럭키블럭 까는 타임 갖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아, 맞다. 마스터볼 챙겨야지.
<laughs>
일로 오세요.
네, 왔어요.
아, 여기서 이제, 네, 뭐가 나오냐에 따라서, 네, 이제 저희의 포켓몬 대결의 승패가 갈리겠죠.
네.
그럼, 네, 하나, 둘, 셋!
예. 오!
뭐야? 뭐지?
일단 뭐 다 잡고 나서 그냥 6마리 고르면 되는 거죠?
아니, 아니요. 그냥, 예, 그냥 다 잡고 싶은 대로 잡은 다음에 보류해도 돼요.
네.
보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얘 좋아요? 독파리?
모르겠네요. 근데 100치고는 왜 그런 게 나오냐?
아, 그래요? 그러니까요. 별로, 별로.
오케이, 베이리프 잡고. 아,
네, 또 하나 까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리자몽이다. 이거 잡아야지.
리자몽이네. 여기 나오는 아이템 써도 되나요?
네, 리자몽. 아니, 안, 네? 안 돼, 안 돼요. 그 아이템 쓰는 거 없어요.
아, 그래?
네.
암트르?
아니, 같이 까야죠, 니마.
아, 암트르 나왔다.
그래, 저도 한 번 더.
네.
뭐야? 쌍검잡이? 이게 뭐지? 이거 잘 모르겠네. 그럼 럭키블럭 또 소환하세요.
네.
하나, 둘.
이거 누구 거야?
제 거예요. 보류해 놓은 거예요, 보류.
오케이.
하나, 둘, 셋.
오!
어? 뭐야? 이게 누구지?
오, 오케이! 메타그로스다.
오, 나 보만다, 보만다, 보만다.
와, 메타그로스 진짜 좋은데. 이게 보만다보다 좋아요.
아, 그래요?
장난이에요.
아, 그래요?
망나뇽은 뭐야?
망나뇽이요.
왜 뒤에 레쿠자 뭐야?
아, 나 형님 3종 세트 나왔나, 나? 진짜?
레쿠자는 뭐야, 다 이거 다.
아, 저 레쿠자 그거 얘들 싸우는데 쓰려고.
망나뇽은 뭐예요, 그러면?
망나뇽 님이 소환한 거 아니에요?
저 메타그로스 나왔는데요?
아, 그래요? 그럼 저 잘 잡을게요, 이거.
네.
제가 잡은 것 봐. 야, 어디 날아가? 아, 짜샤! 이렇게 눌렀고, 이제 또 럭키블럭. 샷!
네, 다음 거 갑시다.
네. 하나, 둘, 셋!
네.
마그마번?
아, 나는 자꾸 이렇게 몬스터볼만 나와.
마그마번? 마그마번 저, 네, 보류해 놓을게요.
네.
어차피, 네, 마우스볼 많기 때문에, 네, 그냥 잡아놓고, 아, 그냥 보류해 놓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또, 네, 하나, 둘, 셋!
둘, 셋.
뭐, 얘 좋아, 얘 좋아. 얘 좋아.
포창.
얘 좋은 걸로 알고 있어, 나.
루카리오인가?
예. 되게 귀엽네요, 님 거는.
네.
<laughs> 여기 또 럭키블럭. 네, 설치해주세요. 네, 그럼. 하나, 둘, 셋! 뭐야.
에이.
아, 아무것도 안 나왔어. 네, 그냥 한 번 더, 한 번 더.
네.
하나, 둘, 셋! 알았어.
아.
알았어.
아니, 그 아이템만 나와.
전설, 전설, 이설, 전설.
나 여섯 마리 나 채우지도 못하겠다.
아니, 그거 못 채우면 0짜리 줍니다.
아,
예, 0짜리 주는데 대신 나오는 것만 다 잡아야 돼요.
알았어요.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둘, 셋. 오, 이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 잡아놔야지.
셀러? 잠깐만.
<laughs> 뭐예요, 방금. 되게 코딱지만큼 생긴 게 봤는데.
자, 저 파일이 좀 넣어놓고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따땅땅.
오, 저 괜찮게 나왔는데, 오, 그건 저는 한 마리네, 한 마리. 이 정도 한 두 마리. 네.
전설이 한 마리예요, 지금?
네, 저 한 마리예요.
와, 100에서도 많이 안 뜨네.
그리고 또 한 마리, 이제 마지막 한 개입니다. 네, 마지막 한 개 까도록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야!
거북왕?
오, 케이씨?
거북왕? 거북왕 좋나?
오케이.
거북왕? 아니, 그 엘리게이 버리고, 아, 이제 스킬을 보자. 그래, 스킬. 제 스킬을 보고, 제 스킬이 별로 안 좋으면은, 일단은 엘리게이 넣어놓고, 아, 칠색조 넣어놓고, 칠색조.
네. 안 풀어?
어차피, 예.
잠깐만요.
잡아놓고, 예, 스킬을 본 다음에, 한번, 예, 선택해 보도록 하죠. 6마리 하는 거예요.
뭐가 어떤 게 6마리예요? 네, 6마리 전 다 잡았어요.
여섯, 오, 괜찮은데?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이 또 레벨업하면서 업할 것 같으니까 거북왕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그 뭐지, 예, 이제 레벨업 타임 갖도록 할게요.
네. 예.
네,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상한 사탕이 없는데요? 아, 모드에서?
예, 꺼내야 돼요.
아.
아, 망냐뇽 스킬 뭐지? 망냐뇽.
이상한 사탕이 어딨더라?
오.
이상한 사탕 어딨어요?
예, 이상한 사탕 제가 드릴게요.
어디 있더라? 하나만 주세요. 네.
이제 레벨을 60까지 하셔야 됩니다.
네.
리자몽도 좀 좋나?
나, 뭐야.
리자몽.
됐다.
리자몽도 약간 괜찮아. 가자. 어디가? 왜 움직여? 알겠어.
이길 수 있을까요?
베어 가르기? 겁나 많이 걸었다.
어라? 케이씨의 모습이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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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laughs> 그 다음에 원래 제가 아프리카TV 생방송을 할 때 시청자한테 도움을 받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건 도움 안 받고 창현이랑 처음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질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제가 귀신같이 또 pvp 져가지고.
<laughs> 귀신같이.
오케이.
이게 리자몽 레벨업 시킵니다. 짜잔, 짜잔, 짜잔. 오! 뭐야?
차이트, 차이트.
괜찮은 것 같아.
아, 그래, 이거 일단은.
괜찮은 것 같은데. 베어 그냥 이거 예. 예, 이제 리자몽 이제 60 만들어 망냐형. 망냐형 되게 처음 뭔지 모르겠네. 망냐형 레벨업 다 시켰고 이제 보만다. 아, 왜 하품하세요?
하품 안 했어요? 한숨 한 거예요, 한숨.
하품한 거.
좋은 게 안 나와서.
이 보만다 별로 안 좋네. 그지? 이게 별로 안 좋네, 보만다. 아, 어깨형님 나와야 되는데, 어깨형님.
어깨 형님이 누구예요?
어깨형님이 좋은 애들 5마리 나온 건데 3마리가 진짜 좋아요.
아,
아, 별로 안 좋다, 얘.
오.
보만다도 좀 탱커용으로 써야 될 것 같은데. 네, 루카리오. 오, 뭐야. 일로와.
이게 윤겔라.
루카리오. 아, 루카리오도 별로 스킬 안 좋은데? 잠시만.
자연의 은혜. 불포켓몬 안 나오지 않았어요, 님, 근데?
저 많이 나왔는데?
아, 그래요?
네.
진화한다.
오케이, 루카리오. 오, 야. 미쳤는데? 오, 이 짱 좋다!
누군데요?
예. 아, 안 알려줄 거예요.
왜요?
<laughs> 안 알려줄 거예요. 오케이, 루카리오도 배웠고요. 이제 거북왕.
메가니오.
거북왕 좀 스킬 괜찮았어.
뭐지? 응, 철벽이랑. 이런 덩치 큰 애들이 꼬리 흔들기 하면 귀엽나?
이거 마비 있으니까. 아, 제발, 제발.
진짜. 물 포켓몬? 버립시다. 포켓몬 많이 없었으니까.
제발. 하나 가져가고.
오!
아, 진짜 이놈의 메가니움은 맨날 나랑 무슨 인연이 이렇게 깊은지 꼬하게 나오냐. 아,
네, 이제 저 레벨업 다 시켰어요.
벌써 끝났어요?
네, 레벨업 다 시켜졌으면은 말씀 주세요.
네.
일단, 오, 얘 스킬 보자, 스킬. 네. 스킬을 봅시다.
내가 저 근데 불을 잡을 게 없네.
스킬을, 예, 잠시만, 얘 기술 안 봤는데. 아, 잠시만. 아, 얘 별로 안 좋은데?
일단 가지고 있어야겠다.
아, 잠시만. 야, 칠색조 스킬이 왜 이래, 나. 와, 스킬, 아니, 공격 스킬이 하나밖에 없어요.
왜요? 아, 제가 이거 통신교환으로 좀 두 마리 지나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도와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잠깐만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잠깐만요. 좀, 근데 두 마리나 남아가지고.
아, 지금 다 안 뽑았어요?
네. 지금 너무 LL 다 레벨 낮은 애들 뽑았고.
그 6마리 다 뽑긴 했죠?
네.
오케이, 오케이.
지난다. 포천 앉아있는 거 봐, 개귀여워.
<laughs> 아, 얘도 별로 안 좋아. 용인데, 용 스킬이 없어. 얘를 믿어야 되겠다. 와.
딴딴딴딴딴딴.
얘를 믿어야 되겠다. 아, 난 거북왕이랑, 거북왕, 구한다.
아니, 얘 별로 안 좋은데, 그리에나.
중앙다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그런 거 다 노멀이에요? 되게 다, 진짜 뭐,
아니야, 속성은 다 있죠.
그래요?
그냥 노멀인 애들 거의 없어요.
아, 그래요? 오, 좀 멋있게 지나네. 마무리. 오케이, 오케이. 아, 칠색조가 별로 안 좋은데. 아, 어떡하지?
오케이, 한 마리 끝났고 이제 마지막 셀러.
아, 엘리게를 해야 되나? 아, 어떡하지? 아, 그냥 킥색 쓰자. 아, 저 자리인데. <laughs> 이게 뭐예요? 왜 이렇게 조그매요?
왜 이렇게 작아? 진짜 조개 같아.
<laughs> 얘 스폰지왕에서 나오는 개 같은데?
아, 근데 기술 진짜 쓰레기만 배운다.
오,
<coughs>
자꾸 도망가요, 얘.
몰라요.
아! 아!
오.
오케이, 이번에 최초로 시청자의 도움 안 받고 게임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아, 기술 너무 안 배우는데?
기술 너무 안 배워요, 얘가.
너무 쓰레기만 배워.
예, 그런, 근데 얘가, 뭐야.
우와! 아니.
얘가 60이야, 근데? <laughs> 얘 진짜 레벨감 못하는 것 같은데?
셀러가 제가 봤을 때 일 한번 낼 것 같은데요?
아, 지금 셀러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그건 아닌데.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잠깐만요.
예.
얘 이거 셀러 다음은 어떻게 진화하더라?
저 잘 몰라요. 저 진화 같은 거.
아닌가? 셀러 진화 없나? 아, 없네. 셀러 진화가 없네.
네.
오케이.
그럼 이제 싸움 시간 갖는 겁니까?
아니, 여기 통신하셔야죠, 이제.
아, 동시.
네.
오, 진화한다.
그죠.
윤겔라의 모습이.
후딘.
얘 마이크 들고 있네.
숟가락.
아, 숟가락이에요? 왜 숟가락 들고 있지? 오, 오, 숟가락도 오, 그거예요?
네.
와, 왜요, 왜요?
아.
이야, 야, 진아. 근데 진아는 뭐가 달라요?
와, 진짜 없다, 좋은 거. 예?
진아는 뭐가 좋아요?
그냥 뭔가 좀 종족값이 좋아지겠죠?
망냥 주세요.
아, 맞다.
오케이. 그럼 이제 준비 다 되셨나요?
네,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그럼 갑시다. 좋아요. 네, 최초로, 네, 제가, 네, 시청자분들의 도움을 안 받고, 네, 천양님과 함께, 네, 원피스래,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컨텐츠를 시작을 합니다. 네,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네.
네, 그럼 하나, 둘, 셋!
야!
오, 잠시만, 제가 다시 던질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전기 자석가! 오케이, 마비! 나이스.
오케이. 하고.
오케이, 물고 펀치! 나이스.
오케이.
오, 마비인데 잘 치네.
물고.
물고 펀치. 예, 몸이 저려서 움직일 수 없다.
아하.
물고 펀치! 좋아, 망냐형. 그렇지. 이 스킬을 내가 보았지.
아,
네, 전기자석바. 오케이, 오케이. 넣을 줄 알았지. 바로 전기!
됐어, 됐어.
맞아. 오케이, 때려! 나이스, 나이스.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오, 풀려. 오, 바로 풀렸지. 예. 예. 오, 전기. 강철인가? 강철은 불에 세지. 오케이.
<clears throat>
아유, 약하지. <laughs> 그래서, 오, 오, 뽀뽀뽀뽀뽀.
오케이!
오케이, 리자몽으로 바꾼다. 아, 오케이. 좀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화염방사! 나이스!
와, 그냥 한 방에 죽네.
아, 역시 불불. 나이스. 뭐였지? 누구예요? 안 보여.
모르겠어. 저도, 나도 얘, 저 얘 처음 봐요.
그러면은, 화염방사 한번. 별로 안 들어가. 어!
오케이! 와, 스톤 샤워.
뭐야? 속성이 안 보여. 지금 안 보여요, 제가.
저도 그렇게 안 보일 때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어떡하지?
네.
그리고, 아, 진짜 누군지 모르겠어.
고만다.
잠시만요. 한번 검색해봐야 되겠다. 기가이어스. 아, 돌이네.
네, 돌입니다.
아니, <laughs> 돌입니다라고 해주면 되잖아요, 그럼. 돌은, 아, 물이 없네. 그 다음에,
아, 날아올랐어요?
네, 빗나가지고. 네. 네, 공중날, 오, 별로 안 달아. 오, 야, 야, 또, 오, 오, 오. 아, 엄청 아프다. 이거 물로 바꿔야겠다. 오, 뭐야. 엄청 달아. 빗나갔다. 아쿠아테일! 아!
예, 물이나 주세요!
안 돼!
오케이.
너 누구야? 또 메가니움 또 누구야? 메가니움.
메가니움도 몰라요? 이거 스타팅 포켓몬인데?
아, 물이구나.
네. 풀이야, 풀, 얘.
아, 풀이구나, 풀.
풀이야, 풀.
그럼 물기! 어우야, 물기 별로 안 달아. 하이드로 펌프. 나이스. 많이 달아요.
오, 떨어졌어.
예, 떨어도 괜찮아요. 오케이, 하이드로 펌프. 빗나갔어. 아, 춧가루.
오케이.
아쿠아테일. 오케이, 여기 아쿠아테일로 마무리합시다.
무슨인가요? 오, 셀로 왔어. 아, 걔인가? 방금. 아, 얘구나. 아쿠아테일.
아, 뭘로 가야 돼? 뭘로 가야 되지?
어? 아쿠아테일 한 번 더. 아니야, 아니야. 그래, 아쿠아테일 한 번 더.
오케이.
오, 어, 안 돼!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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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와,
Nice, nice. 또 아쿠아테일. 나이스.
아, 이거 지겠다.
네, 오케이, 오케이.
아, 거북왕의 벽을 못 넘네.
아!
오케이.
아, 조가팡. 오케이, 하이드로 펌프. 나이스!
와, 미쳤다. 이거 못 이겨. 큰일 났다.
돌판. 오케이, 셀러죠, 셀러. 네, 계속 공격할게요, 저는.
아, 베이리프가 풀 기술이 없어, 풀 기술이.
빗나갔대. 아. 예, 예, 칠색조. 전설. 하지만, 스킬들은 다 똥. 신청력. 공격 스킬이 없지만,
와, 뭐야, 뭐 맞은 거예요?
아, 장난이 강하자. 뭐야, 신청력 저 처음 보는데 공격 스킬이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네, 한 번 더 신청력. 뭐, 회복. 예, 신청, 오, 별로 안 달아. 오, 회복. 또 들어가. 들어가. 예.
아,
예, 신청력. 효과가 없대. 얘 누구지? 그러면, 나왔다. 얘가 제일 기대됐지. 격투! 오!
오케이.
와, 이파이!
와. 아, 나 진짜 포켓몬들 너무 좋다, 근데 진짜.
예. 이게 그리에나.
아, 그리에나 이런 거 못 쓰겠다, 진짜.
인파이트 한 번 더, 나이다. 오케이. 아, 예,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인파이트 한 번 더! 나이스!
아, 끝났네요. 아, 또 졌다, 나는.
예!
와. 이거 근데 진짜, 이거, <laughs>
예, 아, 예. 예, 제가 운이 좋다 했죠?
아니, 이거 운이 좋은 거보다, 이거 좀 차이가 커, 근데.
네. 그게 <laughs>
나 이거, 아니, 그니까 내 후딘 메타그로스까지는 좋거든요?
네.
기가이어스까지는 괜찮은데, 나머지 세 마리가 너무 똥이야.
차장님 운이 안 좋았어요.
메가니움하고 그리에나 셀러가 너무 안 좋다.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클로징 하도록 합시다.
아유.
네, 그러면은,
아, 그래요. 예, 뭐, 질 수도 있죠. 예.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차장님과, 네.
네. 나 왜 생긴 게 이렇지?
<laughs> 왜 갑자기 생긴 거 같고 그래요?
님이랑 나랑 생긴 게 갑자기 바뀌었잖아, 얼굴이.
아, 저는 안 바뀌었는데?
뭐지, 난? 잠깐만요.
아, 그러면은, 네, 저는 안 보였. 그러면은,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이게 투구 써서 그러네, 투구. 아, 오케이.
그러면은, 네, 오늘 찬이와 함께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해봤는데요.
네.
제가 이번에도, 네, 어떻게 포켓몬이 잘 나왔는지,
그러면 지금 369님 3연승인 거예요?
네, 지금, 아니, 아니요, 4연승이요.
아, 한 번도 안 졌어요, 그럼 여기서?
아니, 아니, 아니요. 종이님한테 두 번 지고, 지호님한테 진 적이 없어요.
네. 아, 종이나라 잘한다니까.
네, 그래가지고, 아, 네, 그래가지고 제가 이겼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근데 진짜 컨텐츠 되게 새롭네요.
네.
좀 예, 진짜 잘 만드셨어요.
네? 네, 갖고 싶어요?
아니, 뭐 갖고 싶진 않은데. <laughs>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laughs> 네.
근데 한 번 하는데 좀 약간 좀 진행 그 녹화 시간이 좀 긴 건 빼곤 진짜 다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긴 거만큼 재밌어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네, 이렇게 해서, 네, 오늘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컨텐츠 마치고, 그 다음에 천양님, 네, 천양님도 채널, 유튜브 채널 운영하시니까 많이, 많이 가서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또 2연패야. 2연패야.
그럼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뿅!
뿅.